아,
그래서 가는 사람들은 일찍 가. 아침.
아니
재밌어.
일을 해야 돼 사람은.
응, 움직이지 않으면 아주 나태해지고, 어, 틀려.
정신이 안 좋아져. 아, 같은 생각이야.
응. 일이 있어야 일을 나가는 거지. 일 없으면 뭐 아무것도 못 하잖아.
어제 며칠 전에 매형이랑도 통화해서 매형이 먼저 문자 왔더라고.
응.
내가 그때 잠깐 미쳤었던 것 같다. 미안하다 그랬어.
난 사이좋게 지내면 돼.
그 매형도 자기도 그렇게 반응하는 게 아닌데 좀 미안하다고 해서 막 이해하는 식으로 말했는데 아 그건 아니고 아무리 그래도 내가 먼저 그렇게 하면 안 됐었는데 아 그래서 잘 됐어요.
응.
그래서 언제 수원 와가지고 한번 한잔 하자.
그래.
그래서 이렇게 얘기 잘 됐어. 여튼 아, 죄송하다 하고 뭐 회사 얘기도 하고
그래, 그러면 됐지. 아유, 다른 말도 필요도 없어.
아, 내가 그냥 무조건 죄송하다고 했어요.
응, 그러면 되는 거야. 뭐가 있어. 하여튼, 즐겁고 재밌게 살아야 되니까 사람은 진짜 자기가 해볼 거 해보고, 난 아빠도 뭐 그렇게 뭐 못 해본 거는 없어. 그냥 뭐 내가 아빠 하고 싶은 거 막 해보고. 세상 짧아. 뭐 100년씩. 뭐 아빠가 지금 62인데 어떻게 해서 62살 먹었는지도 모르겠어 진짜 그냥. 휘짝 가 휘짝.
음.
그 많은 그 경험이 필요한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맞아?
응.
맞는 것 같아요. 그치. 그래서
그냥 알아도 모르는 척 할 때도 있고 막 그런 거지. 세상 사는데 무슨 뭐 하나하나 꼬치꼬치 따져갖고.
음.
아무튼 재밌게 살아. 뭐 아빠는 말이 없다. 그냥 이제 뭐 네가 뭐 나이가 한두 살이냐 뭐. 맛있지 이거.
맛있는데?
이거 아무렇게 끓여도 맛있다. 요즘 호박이 맛있을 때야. 이러는 거지 그렇게까지 않아.
아,
야, 이거 더 먹어. 이거 덜어서. 응, 됐어. 아빠는 그거 먹어.
잠깐.
야, 이거 비빔밥 잘했다, 야.
그래요? 다 때려 넣었는데요?
아, 아, 원래 그렇게, 그게 비빔밥인 거야, 이 사람아. 뭐 있어. 아유.
아,
옛날에 끓여 먹던, 그냥.
아빠는 제가 결혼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 그 말 듣고선 뭐 네가 결혼하겠어? 사람이 내가 저 여자가 좋다 그러면 눈이 뒤집어지는 거야.
음,
난 엄마 그냥 보기 싫은 것도 이뻐 보이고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같이 맞벌이를 하는 게 최우선 아니야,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먹고 살아야 돼. 요즘 혼자 벌어서 힘들어.
그치?
이게 그 아빠가 그렇게 바라는 건 없어, 아무튼. 뭘 바래. 니네 둘이 마음이 맞아갖고만 살면 되지 뭐 더 이상은 뭐 필요가 없지 뭐. 아, 됐어. 그만 먹게나 한 잔 그만 먹자 뭐. 결혼하려면 그냥 너도 조금 조금 조금씩이라도, 응? 돈을 많아야 결혼도 할 거 아니야.
그치. 아, 5천 있으려면 결혼 되려나?
아씨, 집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난 집 사려는 얘기는 안 해.
야, 집 사기가 요즘, 집이 얼마나 비싼데, 요즘.
아이, 그러게. 원래 내 집이면 좋겠지만 그럴 필요까지 젊어서 그럴 필요까지 없어. 내가 월급을 타면
음.
이 정도는 쓰고 이 정도만 저금해야 되겠다. 이 정도로 해갖고 사는 거지. 씨. 무슨 뭐 다 적금하고 뭐 그만 뭐 먹고 뭐 그렇게 돈만 갖고 뭐 올 거야 나중에. 뭐 120에서 150 이 정도. 아, 이 정도는 내가 적금해갖고 1년에 어? 천몇백만 원은 놔둬야 되겠다. 그러면 그게 4, 5년 되고 5, 6년 되면 되고 10년 되면 돈이 엄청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그 목표 갖고 그렇게 사는 거지 뭐. 씨. 아빠 택시 할 때도 그래서 총각놈이 하나 있었는데 200을 벌든 300을 벌든 다 쓰고 한 달에 딱 100만 원만 적금한다. 그래서 1년에 1200이다 난 목표가.
어, 어. <laughs>
그게 열심히 그렇다고 일 안 하는 거야. 열심히 일해.
음.
그리고 다 써버리는 거야 그냥.
뭐 했어?
뭐 술 마시고 뭐 어디 놀러 가고 막 이러니까.
자기만의 그런 게 있었네.
그래. 아니 멋있던데 뭘 그게. 응? 자기 목표 정해놓고 그렇게 하는데.
어.
난 그거 나쁘다고 보잖아. 너도 뭐 씨, 뭐 못해.
아, 중요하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